저는 명성본부 바른지점 마케팅 이사를 맡고 있는 손현태라고 합니다.
명성본부 바른지점의 마케팅 이사 겸 지점장 김채원입니다.
승리본부 히트사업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나하나 마케팅 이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 명성본부 MC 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전상일 마케팅 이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승리본부 프로젝트 사업단 마케팅 이사 김혜라입니다.
일단 저는 신규 고객은 99%가 본사 DB에서 창출을 합니다. DB에서 청약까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족 전원 그리고 지인, 친구까지 내 고객으로 이어지도록 좋은 설계사를 만났다는 인식을 지속적으로 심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고객님께 안부 전화를 자주 드리는 편은 아닌데요. 매월 첫 주 월요일에 이번 달도 힘내시라고 좋은 문구 이런 내용으로 문자를 자주 보내드리거든요. 아, 이 설계사가 아직도 일하고 있구나. 내 설계사가 나를 이렇게 챙겨주구나. 그런 내용으로 고객님들이 좋아하신 경우가 많이 있고 답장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존재를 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리기 위해서라도 문자는 한 달에 한 번씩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업 10개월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다행히 지금까지도 소개건들이 많아서 시간이 조금 모자랄 지경인데요. 계약 체결 후에는 꼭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지인 보상 분석이 이어지게끔 안내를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지 관리에는 특별한 왕도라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고객님과 소통을 원활하게 해야 되고 연락도 잘 받아야 되고 인사도 잘 드려야 되고 꾸준한 소통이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배우자가 핸드폰 가게를 운영하고 있어서 처음에는 배너를 만들어 놓고 홍보 활동을 했습니다. 상담이 없는 날에는 매장에 상주하여서 내방하는 고객에게 직접 컨택을 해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고객은 주로 DB 영업과 기존 고객에게 소개를 받고 있습니다. 소개로 연결된 고객은 이미 신뢰 기반이 형성되어 있어 상담 효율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청구를 하는 고객에게는 잘 연락을 드리고 입원 중이라면 제가 직접 찾아갑니다. 담당 설계사가 직접 찾아가는 것이 고객에게는 가장 큰 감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입원을 했던 고객들이 청구까지 했을 때 현재까지는 해약이나 실효까지 된 고객의 사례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친근함으로 고객님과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고객님으로 만나지만 두 번째부터는 가족처럼 이렇게 제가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작은 선물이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며 신뢰를 쌓는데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 보험이나 축제보험 같은 제가 취급하지 않은 상품들도 최대한 설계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편이고요. 이런 세심한 태도가 고객님들로 하여금 저에게 소개로 이어지는 원동력 같습니다.
특별한 날만 챙기기보다는 정기적으로 안부 전화를 드리는데요. 예를 들어 90일 면책 기간이 끝났을 때 알려드린다거나 카톡 프로필 사진에 여행 다녀오신 사진이 있으면 잘 다녀오셨는지, 재밌는 일은 있으셨는지 소소한 안부를 묻는 전화를 드리며 관심을 표현하고 친밀감을 쌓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험금 청구와 같은 실질적인 서비스까지 챙기면서 고객님과 관계를 꾸준히 이어가려고 노력합니다.
한 재력 있는 고객님은 청약까지 하는데 1년이 걸렸습니다. 보험 지식도 상당하고 또 병력이 있으신 유병자 고객님이라 문의가 좀 많으셨는데요. 한 달에 두 번, 세 번씩 방문해서 1년에 걸쳐서 단기납 종신보험을 월 300만 원을 체결했습니다. 또 유병자 고객님이라서 CI 보험을 손해사정사분도 포기한 건이 있었는데요. 제가 그때 지속적으로 적극적으로 설득을 해서 2억 원을 청구를 했고 실제로 지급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후에 또 200만 원 정도 또 단기납 종신보험을 계약까지 청약을 해주시고 가족분들을 전체를 저에게 또 해달라고 맡겨주셨던 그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게 저희 남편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저희가 재력가 고객님들이 까칠하셔가지고 굉장히 상처 주는 경우도 많고 정말 자존감이 뚝뚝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저는 보통 그러면 안녕 <laughs> 하는 편인데 저희 남편은 정말 3개월이고 6개월이고 1년이고 몇 번이고 찾아가서 끝까지 그 계약을 해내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같이 일하면서 볼 때 굉장히 멋있습니다.
제가 13년도부터 영업을 시작했다 보니 중간에 결혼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정말 감사하게도 결혼식에 단골 고객님들이 결혼식에 와주셨어요. 아직도 그 감사함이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객 관리를 명절뿐만 아니라 고객님 생일, 자녀분 생일, 경조사 등 작은 선물이라도 챙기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한 달에 적어도 한두 번은 안부 전화를 꼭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 고객님들께서 이러니 나 하나를 못 벗어나 남다고들 우스갯소리로 말씀들 하십니다.
저번 달 일이었는데요. 경남 하동에서 제 고객님이 식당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술에 취하신 손님이 조금 난동을 부리신 적이 있었거든요. 상황을 조금 수습하고 저희 집에 이제 홈캠이 남는 게 있었는데 그 다음날 가서 제가 달아드렸더니 고객님께서 손을 잡으시고는 너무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작은 배려 하나가 고객님들에게 신뢰를 조금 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고객님이 다리를 다치셨을 때 제가 직접 병원에 모시고 진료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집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자녀분들이 해드리기 어려운 일을 대신해 드린 것 뿐인데 고객님께서 큰 감사의 마음을 전해주셨고 나중에는 친구분까지 소개를 시켜주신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배려가 신뢰로 이어졌을 때 영업을 하는 가장 큰 보람이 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굿리치라는 회사는 자체 infomercial DB 그리고 permission DB, DB 시장에 특화되어 있는 법인 회사입니다. 엄청난 장점입니다.
굿리치는 유리천장이 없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저희가 이렇게 이직을 하면서 이렇게 크게 수당을 받을지도 여기서 또 관리자로서 제가 발전할지도 그렇게 기대를 하고 온 건 아니었는데, 남편은 이사로서 마케팅 업무를 열심히 할 수 있고 저는 지점장, 사업단장 다음 단계로 밟을 수가 있어서 그게 가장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굿리치에서 차별화된 프로모션 제도와 연, 분기별, 해외 시장 등 고수익을 창출하기에 정말 많은 복지, 성과에 대한 혜택이 많아요. 무엇보다 가장 큰 지원은 처음 입사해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성장을 하고 고수익으로 목표를 정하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동료분들이랑 선후배님들이 관리 스태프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과 함께 1년간 울고 웃으면서 함께 할 수 있었기에 저 역시도 성장할 수 있었고, 저뿐만 아니라 굿리치에 입사하고 의지를 가지고 임하시는 분들도 성장하고 고수익을 내면서 각자의 목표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곳이 굿리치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굿리치는 일을 열심히 하고 싶은 사람에게는 천국 같은 곳입니다. 다양한 영업 지원, 그리고 프로모션, 특히 굿리치 자체 전산 시스템 등이 고객과의 상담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고요. 연도 대상, 윈터, 서머, 프로모션 등과 같이 동기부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열정과 성취감을 유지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다양한 보험 상품을 비교 설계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에게 최적의 선택지를 제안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예전에는 한 가지 상품만으로 제안할 수밖에 없었지만 지금은 고객 상황과 니즈에 맞춰서 여러 선택지를 제시할 수 있는 전산 시스템이 있어서 상담할 때 자신감도 높아지고 고객 만족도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두 번째는 DB 영업 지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굿리치에서 제공되는 DB를 활용해서 신규 고객을 창출하고 기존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해서 자연스럽게 소개 고객까지 연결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덕분에 상담과 영업이 더 효율적이고 고객과 신뢰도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2026년에는 조금 더 법인 영업에 집중을 해서 마케팅 상무에 도전할 예정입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에는 사업단장도 도전해보고 싶고요. 저희가 둘이 마케팅 이사로 영업을 열심히 하기에는 아직 미취학 자녀가 있어가지고 그게 현실적으로 좀 힘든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사업단장으로 관리자로서 저는 발전을 하고 싶고요. 개인적인 영업도 병행해서 마케팅 이사직도 계속 유지하고 싶습니다.
제가 서머 기간 7월 달에 개인 평가업적 500만 원을 달성을 했는데요. 내년까지는 개인 평가업적 700만 원을 목표로 달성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제가 처음 입사하여 정말 감사한 도움을 받은 것들을 후배들에게 그대로 또는 2배 이상은 도움을 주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목표점입니다.
저는 올해 1월 영업을 본격적으로 굿리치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2026년도 지점장으로서의 포부도 함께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1년 동안은 마케팅 이사 직책을 잘 유지하면서 지식과 인격, 품격을 잘 갖춘 설계사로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고객에게 믿음을 주고 동료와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설계사가 되고 싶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포기를 하지 않으면 어느덧 통장 잔고는 많이 늘어나 있을 겁니다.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본인이 갈고 닦고 무너지고 하는 시간은 꼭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해서 자신의 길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많은 지혜 이중 굿리치에 입사하고 승리본부에서 영업할 수 있었던 게 저에게 가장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굿리치는 후배 설계사분들을 도와주고 성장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해주는 문화가 있기에 모든 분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목표를 정하고 달성할 때까지 영업을 즐겁게 지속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일단 영업은 고독하고 절박해야 합니다. 고독하고 절박한 사람들이 영업을 잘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뭐 유튜브라든지 많은 책들, 영업에 관한 책들이 있지만 그것들도 중요하지만 본인의 의지 그리고 본인의 마음속에 얼마나 절박함이 있느냐가 영업에 있어서 성패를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10개월을 돌아보니 저 혼자서는 이렇게 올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내 옆에 누가 있고 어디에 속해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요. 굿리치 명성본부에 속해 있음을 매일매일 감사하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야 하고요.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합니다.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많은 거절을 경험해야 하는 직업이면서도 타인에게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해야만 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상황에 관계없이 플러스 발상을 하는 습관을 기르기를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뭐지? 이 점에서 내가 배운 점은 뭐지? 와 같은 생각을 한다면 지치지 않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간절함과 끈기만 있다면 누구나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확신하는데요. 간절함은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그 고민이 배움과 성장으로 연결되고 결국 열정과 자신감은 고객에게 전달됩니다. 경력이 부족하더라도 고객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설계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